안녕하세요. 혹시 최근 들어 신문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거나 저녁에 운전할 때 가로등이 번져 보이시지는 않나요? 아니면 손자, 손녀가 보내준 휴대폰 사진을 보려고 할 때마다 눈을 찡그리게 되시나요? 사실 이런 증상들은 오십 대 이후라면 누구나 경험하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를 그냥 나이 탓으로만 돌리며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을 끝까지 들으시면 지금부터라도 우리의 소중한 눈을 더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들을 배우시게 될 것입니다. 특히 마지막에 소개해드릴 음식들에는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히 시력이 나빠진다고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눈의 노화는 훨씬 복합적인 과정입니다. 첫 번째로 수정체의 변화입니다. 우리 눈 속의 수정체는 카메라 렌즈와 같은 역할을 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딱딱해지고 두꺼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사십 대 중반부터 시작되는 노안의 주요 원인입니다. 가까운 것을 볼 때 초점을 맞추기 어려워지는 거죠. 두 번째는 망막의 변화입니다. 망막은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을 뇌로 전달하는 중요한 부분인데 나이가 들면서 망막의 세포들이 점차 손상되고 재생 능력이 떨어집니다. 특히 망막 중심부인 황반 부위의 변화는 중심 시야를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눈물 분비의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눈물샘의 기능이 약해져 눈이 쉽게 건조해집니다. 이로 인해 눈이 뻑뻑하고 피로감을 자주 느끼게 되죠. 마지막으로 안압의 변화도 주의해야 합니다. 눈 속의 압력이 높아지면 시신경을 압박해 녹내장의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런 변화들이 모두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미리 알고 대비한다면 충분히 예방하고 늦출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우리 눈을 보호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방법들은 모두 의학적으로 검증된 것들이니 안심하고 따라해 보세요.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바로 장시간 같은 거리를 계속 바라보는 것입니다. 독서나 티비 시청, 휴대폰 사용할 때 말이죠. 이십, 이십, 이십 법칙은 매우 간단합니다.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약 육 미터 떨어진 곳을 이십 초 동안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눈의 조절 근육이 이완되어 피로가 풀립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고요? 독서를 하시다가 이십 분이 지나면 잠시 책을 내려놓고 창밖 멀리 있는 나무나 건물을 이십 초 정도 바라보세요. 티비를 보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광고 시간을 이용해서 멀리 있는 시계나 액자를 바라보시면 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전기세 아끼려고 어두운 곳에서 책을 읽거나 티비를 보시는데 이는 눈에 매우 해롭습니다. 올바른 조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독서할 때는 책 위에 직접 빛이 떨어지도록 하되 너무 밝지 않은 따뜻한 색의 조명을 사용하세요. 엘이디 조명보다는 백열등이나 형광등이 눈에 더 편합니다. 티비를 볼 때는 완전히 어둡게 하지 마시고 간접 조명을 켜두세요. 티비 화면과 주변 밝기의 차이가 클수록 눈이 더 피로해집니다. 우리 몸의 다른 부위처럼 눈도 운동이 필요합니다. 매일 오 분만 투자해서 다음 운동을 해보세요. 먼저 눈을 천천히 위아래로 십 번 움직여 보세요. 그 다음 좌우로 십 번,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십 번, 시계 반대 방향으로 십 번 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오 초간 꽉 감았다가 뜨는 동작을 오 번 반복하세요. 이 운동은 눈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우리나라는 겨울철 실내가 매우 건조해집니다. 습도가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눈물이 빨리 증발해서 안구건조증이 심해집니다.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어 실내 습도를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유지하세요. 또한 하루에 여덟 잔 이상의 물을 마셔서 몸 전체에 수분을 충분히 공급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여름에만 선글라스를 쓰시는데 사실 자외선은 일 년 내내 우리 눈을 위협합니다. 특히 눈이 반사하는 겨울철이나 흐린 날에도 자외선은 존재합니다. 외출할 때는 유브이 차단 기능이 있는 선글라스나 모자를 착용하세요. 선글라스를 고르실 때는 색깔보다는 유브이 차단율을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십구 퍼센트 이상 차단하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이제 가장 기다리셨을 부분입니다. 음식으로 눈 건강을 지키는 방법 말이죠. 여기서 소개해드리는 음식들은 모두 과학적으로 효과가 입증된 것들입니다. 첫 번째 음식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망막의 로놉신이라는 단백질 재합성을 도와 야간 시력을 개선하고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실제로 제이 차 대전 당시 영국 공군 조종사들이 야간 비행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블루베리를 먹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블루베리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냉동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넣어 드셔도 됩니다.
하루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황반은 우리 눈의 중심 시야를 담당하는 부분인데 나이가 들면서 손상되기 쉽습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황반에 축적되어 유해한 청색광을 걸러주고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시금치는 살짝 데쳐서 무침으로 드시거나 국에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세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에 풍부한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됩니다. 비타민 A는 시각세포의 기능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야맹증이 생기고 심한 경우 각막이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어두운 곳에서 밝은 곳으로 또는 그 반대로 이동할 때 적응 시간이 길어지는 것도 비타민 A 부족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근은 생으로 먹기보다는 기름에 볶거나 끓여서 드시는 것이 베타카로틴 흡수에 더 좋습니다. 당근 주스로 드셔도 훌륭합니다. 네 번째는 연어입니다. 연어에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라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망막의 구조를 유지하고 안구건조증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디에이치에이는 망막 전체 지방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중요한 성분입니다. 오메가삼가 부족하면 눈물의 질이 떨어져 안구건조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연어가 부담스럽다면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등 푸른 생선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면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계란입니다. 계란은 앞서 말씀드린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비타민 A, 비타민 E, 아연 등 눈 건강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 있습니다. 특히 계란 노른자에 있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생체 이용률이 매우 높습니다. 즉, 우리 몸에서 쉽게 흡수되고 활용된다는 뜻입니다. 계란은 하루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삶은 계란, 계란찜, 스크램블 등 어떤 방식으로 드셔도 영양소 손실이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들을 먹는다고 해서 눈 건강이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꾸준히 균형 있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만약 혈액 응고 관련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오메가 삼 보충제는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당근이나 블루베리 같은 과일의 당분도 고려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안과 검진입니다. 오십 세 이후에는 일 년에 한 번, 육십오 세 이후에는 여섯 개월에 한 번씩 검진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자주 검진을 받아야 합니다. 조기 발견이 가능한 녹내장, 백내장, 황반변성 같은 질환들은 적절한 치료로 진행을 늦추거나 멈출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눈의 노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올바른 생활 습관과 영양 관리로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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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칙을 실천하고 적절한 조명을 사용하며 규칙적인 눈 운동을 하세요. 그리고 블루베리, 시금치, 당근, 연어, 계란 같은 눈에 좋은 음식들을 꾸준히 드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잊지 마세요. 우리의 소중한 눈은 한번 잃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관심을 갖고 관리한다면 평생 건강한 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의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